하는 것을 어디다 물으면 그것을 하려고 하면 어느 부처에서는 어떤
아, 그 사람이 생긴 게 이렇게 생겼지. 눈을 뭐 좌우로 돌리던데. 네. 뭐 이런 걸 기억하면서 판단하자는 거죠. 예를 들면 도로의 실제 영상을 찍어서 그걸 가지고 학습을 하는 자체가 내가 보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. 어, 뭐 인공지능이 뭐.
사무실을 보러 나와가지고 회사의 문을
지금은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.
네.
닫아야 되는.
어차피
신산업 규제 합리화, 이재명
관련 사업자들한테 어떻게
모든 걸 티에프에도 얘기를 해놓은 것이.
정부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히려 이용자들이
그런 부분들은 그런 이슈에서 벗어나기 사실 예, 쉽습니다.
어렵지 않죠. 예.
네, 엘엘엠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어려.
데이터를 수집하는 수요자 측 입장에서 보면 요거를, 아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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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찍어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정말 수, 수십, 수만, 수억 개 있는 걸 그냥 쫙 긁어 쓰는 건데, 요, 요거는 저작권 대상이라서 요거 어디, 어디 가서 협상하냐. 우리가 쓸 대상이 몇, 몇 천만 개인지 몇억 개인지도 모를 판인데 <laughs> 그 어디 가서 일일이 다 물어보고 협상하겠냐, 이런 어려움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예를 들면 음악 저작물이라고 딱 특정을 하면 이제 음악 저작물이야 되게 이렇게 조직화되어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데, 그것도 뭐 수없이 무작위적으로 수집하는 데이터의 극히 일부다 라고 하는 경우는 아마 음악 저작물을 우리가 쓴다는 생각도 못하고 쓰는 경우도 있지 않아요? 긴 시간 고생하셨고요. 저도 오늘 많이 배웠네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